쓰고 나옵니다만, 예, 샴푸.
네.
비밀이 좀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모발의 건강과 청결을 위해서 자주 사용하죠.
예.
샴푸에 대해서 여러분은 얼마나 잘 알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샴푸 속에 숨겨진 실체를 지금부터 낱낱이 공개해드립니다. 함께 보시죠. 혹시 나이보다 더 늙어 보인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두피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얼굴에 주름이 생기는 원인 70%는 바로 두피의 노화 때문. 충격적이죠. 그런데 두피를 노화시키는 가장 큰 원인이 샴푸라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하루에 한 번은 꼭 사용하는 샴푸. 지금부터 그 놀라운 정체를 공개합니다. 두피와 머리카락에서 나오는 분비물은 얼굴에서 나오는 분비물보다 더 많기 때문에 머리를 자주 감아줘야 된다고 하는데요.
자주 감는 건 옳은 거네요.
자, 그런데 샴푸를 잘못 사용하면 두피의 노화가 빨리 온다는 사실, 바로 샴푸 속에 있는 합성 계면활성제 때문인데요. 그만큼 세정력도 뛰어나고 값도 저렴하다 보니 시중에서 파는 일반 샴푸의 90%는 이 합성 계면활성제가 꼭 들어가 있습니다. 대체로 샴푸에 많이 쓰이는 것이 sodium lauryl sulfate인 SLS 그리고 sodium laureth sulfate인 SLES인데요. 합성 계면활성제는 자동차 부동액, 살충제, 엔진 오일은 물론 세수할 때 쓰는 폼 클렌징, 이 닦을 때 쓰는 치약, 그리고 설거지할 때 쓰는 주방 세제에도 사용이 됩니다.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많은 제품들 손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그중 샴푸에는 약 25%, 주방세제에는 약 20% 정도의 합성 계면 활성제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주방세제로 머리를 감아도 무방하다는 얘기.
피부에 쉽게 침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간, 폐, 뇌에 장기간 머물러서 어린애들의 비염, 천식, 아토피의 악화에 영향을 줄 가능성도 있게 됩니다.
두피 나이 어떻습니까?
천연 샴푸를 쓰신 분은 20대라고 보면은 그 합성 샴푸를 쓰신 분은 한 30, 40대
굉장한 차이군요.
10년 이상 차이 나네요.
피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합성 계면활성제가 들어간 샴푸로 머리를 감을 경우 강력한 세정력과 침투력이 피부 장벽을 파괴하고 그로 인해 피부 속의 수분과 피지가 씻겨 내려간다고 하는데요. 두피를 건조하게 만들어 점점 주름이 생기고 결국 노화가 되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지나쳐서 독이 됐던 나만의 샴푸법, 내가 모르는 사이 두피 건강을 해치셨나요? 이제부터라도 제대로 알고 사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